지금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미래로 달려가고 있는 도시는 어디일까요? 정답은 두바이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두바이가 새로운 프로젝트를 공개했죠. 이름하여 두바이 이 점 영 프로젝트. 두바이 이 점 영은 단순한 도시 개발이 아닙니다. 에이아이가 도시 전체를 설계하고 운영하는 세계 최초의 완전 자율형 스마트시티를 만들겠다는 계획이에요. 이 프로젝트의 핵심은 AI 거버넌스 시스템, 즉 인공지능이 교통, 에너지, 물류, 보건, 환경까지 전부 통제하는 구조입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도로의 신호등은 인간이 아니라 에이아이가 실시간으로 조정합니다. 교통 흐름, 사고 위험, 날씨 데이터를 동시에 분석해서 자동으로 우회로를 안내하고 교통체증을 줄이는 거죠. 또 에너지 사용도 완전히 자동화됩니다. 에이아이는 도시 전체의 전력 수요를 예측해 태양광, 수소, 해상풍력 등 최적의 에너지원을 실시간으로 조합합니다. 심지어 쓰레기 처리조차 사람이 아닙니다. 에이아이가 분류, 수거, 재활용까지 통합 관리하는데요. 각 가정의 아이오티 센서가 데이터로 연결돼 있어서 쓰레기차가 지나가는 시간이라는 개념 자체가 사라집니다. 이 프로젝트에는 세계 스무 개국 이상의 기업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삼성, 테슬라, 엔비디아, 그리고 알리바바까지. 특히 엔비디아는 두바이 전역의 AI 데이터 클라우드 센터 구축을 담당하고 있죠. 두바이 정부는 이 도시를 이천오십 년 탄소 배출 제로, AI 완전 자율 운영, 세계 최초의 로봇 기반 시민 서비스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공무원 육십 퍼센트 이상이 AI 기반 디지털 직원으로 대체될 예정이에요. 물론 이런 계획에는 우려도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모든 걸 통제하는 사회에서 인간의 자율성과 프라이버시는 어떻게 지켜질까? 이건 두바이뿐 아니라 전 인류가 곧 마주할 문제이기도 합니다. 에이아이가 만들어가는 도시 두바이 이 점 영, 이건 단순한 기술 실험이 아니라 인간과 인공지능이 공존할 수 있는가를 묻는 거대한 테스트 베드입니다. 전 세계의 눈이 지금 사막 위에 이 미래 도시를 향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글로벌 이슈 AI 도시 두바이 이 점 영이었습니다.